안녕하세요. 인하대학교 물리학과 Dongwoo Cha 교수입니다. K무크에서 현대인을 위한 물리의 이해라는 강의로 여러분과 만나게 되었습니다. 이 강의에서는 물리란 무엇을 공부하는 과목인지를 소개하는 것을 시작해서 인간이 어떻게 자연현상이 돌아가는 이치를 깨닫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작용하지 않으면 일 안 하는 것이고,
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우선 좌표계를 설정을 하고.
천체를 관측한 기록은 고대 이집트 문명이나
여기 있는 점의 전기장을 한번 구한다고 해보겠어요?
거의 현대물리하면 바로 나오는 게 흑체복사하고.
우리 인간은 그냥 둘러보면 보이는 우리 주위의 세상이 돌아가는 이치뿐 아니라 너무 커서 도저히 볼 수가 없는 우주 전체에 대해서도 알게 되었고, 너무 작아서 역시 도저히 볼 수가 없는 원자와 분자 내부, 또 그보다 더 작은 세계에 대해서도 잘 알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 이해를 바탕으로 오늘날 우리가 누리고 있는 첨단 과학기술을 개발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. 물리는 현대인이 살아가는데 어쩌면 꼭 필요한 자연의 이치이고 교양이기 때문입니다. 이 강의가 끝난 뒤에 여러분이 자연의 이치를 이해했다는 기쁨을 얻고 여러분의 교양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었다는 만족감을 느끼시길 바랍니다.